베네수엘라는 지금 현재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할 때마다 이제 이런 거 가지고 하잖아요. 사회주의에서 모든 사람들한테 복지 정책을 써가지고서 이게 베네수엘라가 이제 뭐 포퓰리즘 정책의 가장 대표적인 케이스. 그래가지고서 이게 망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러면 이제 베네수엘라가 이제 포퓰리즘 모든 국민들한테 다 그냥 막 퍼주기 해가지고서 퍼주기 어쨌든 간에 많은 지원을 했다. 그거로 인해 가지고서 망했다고 하는데, 근데 그거는 지금 정권이 아니고 이전 정권에서도, 이전 정권이 사실은 이제 차베스죠. 그쪽 정권에서가 이게 원래 그 미국하고 맞짱 뜨고 차베스 해가지고서 미국과 대항해가지고서 이제 사회주의적인 정책, 국민 그 보호하는 정책을 써가지고서 한 것은 사실은 오래됐거든요.
네.
지금 몇 년 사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서 원래 그런 식의 정책을 폈던 것이고, 근데 베네수엘라가 이제 그때부터 약해지긴 했지만 완전히 이게 폭망하다시피 한 것은 몇 년 안 되거든요.
네.
정권 바뀌고 나서 이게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포퓰리즘 정책이 문제였다라고 하게 되면 처음에 포퓰리즘 정책을 막 활용할 때 그때 망했어야 되는 거지, 그때 동안은 조금 좀 문제가 있긴 있었죠. 문제가 있긴 있었지만 어쨌든 계속해서 유지가 되다가 지금서 갑자기 이게 팍 이게 마두로 정권 들으면서 팍 망하게 된 것은 포퓰리즘 정책도 원인이라고 하지만은 조금 더 이제 이거를 이렇게 되다가 이렇게 됐을 때 그 정책이 있는 거고요.
네.
저는 그 의료 정책에 해당되는 거가 이것도 이제 결국 가격 규제인데 기업이 이윤을 이제 30% 이상의 이윤을 내는 거를 금지한 정책.
네. <laughs> 와.
이죠. 목적은 뭐냐고 하게 되면 이제 포퓰리즘 정책도 여러 가지가 있다고 하잖아요. 국민들 하는 거. 이건 뭐냐고 하게 되면 기업들이 폭리를 취하는 거잖아요.
네.
기업들이 국민들한테 바가지를 씌우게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뭐냐고 하게 되면 원가가 이제 그걸 만드는데 원가가 10,000원이었다라고 하게 되면 상품 가격은 이제 13,000원 이상은 안 된다.
안 된다.
그거를 하게 되면 안 되고, 그래서 10,000원에서 13,000원 30% 이윤 받는 거는 충분한 거 아니냐. 그 정도가 되면은.
뭐 얼핏 생각하면 마진 30%면 뭐.
예, 그러니까 거기까지만 받아야지 그것보다 더 높은 가격을 하게 되면은 그러면 그거는 거기서 이제 벌칙이 이제 강한 거죠. 벌칙이 이제 막 구속 뭐 잡아가고 몰수 뭐 그래서 그러니까 모든 기업 하는 사람들이나 물건 파는 사람들은 절대로 30% 이상은 이제 이익을 챙기지 못하게 하는 것이 복지 정책 때문에 이것이 이게 어려워졌다고 하지만 복지 정책은 사실 옛날 그 차베스 정권부터 항상 10년, 20년 동안 계속해서 이루어졌던 것이고, 근데 요즘에 갑자기 그냥 베네수엘라가 망하게 된 거는 이제 정권 바뀌면서 지금 현재 마두로 정권 오면서 이게 이렇게 폭락된 건데, 여기에 대한 가장 직접적인 원인은 기업의 이윤을 30% 이상 내게 되면 이제 잡아간다.
<laughs>
의도는 분명히 좋은 거죠. 기업들이 싼 가격에 적정한 가격에 국민들한테 제공을 해줘야 되는데 이거를 30% 이윤을 충분히 그거보다 높게 하는 건 이거 바가지 씌우는 것이고 이 나쁜 기업가들이 되는 것이고, 그러면서 이제 기업들이 이제 거의 다 사업을 다 포기하게 되는 사태가 이제 벌어지게 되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그 30% 이윤 정도면 충분한 저도 이윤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30% 이윤이라고 하게 되면 많은 이윤이고요. 적지 않은 이윤이고, 문제는 뭐냐고 하게 되면 30% 이윤에 적정하다 할 때는 모든 생산된 물건이 모두 다 팔렸을 때 얘기가 되는 거고요. 여러분이 이제 뭐 내가 수박을 판다라고 하게 되면 수박에 내가 이제 농촌에서 산지에서 하나에 10,000원씩 사와가지고 10개를 사왔다.
산지에서?
그러면은 30% 수익이니까 이제 10,000원에 사왔으면 13,000원에 팔아야 됩니다.
네.
13,000원에 팔았는데 10개를 사와서 하나당 13,000원씩 해서 10개가 다 팔렸다. 그러면 30% 수익인데, 그러면 이제 이게 뭐 그 유통업자들이나 이게 손해보거나 그럴 일이 절대 없을 겁니다. 문제는 뭐냐고 하게 되면 10개가 다 팔리냐의 문제죠. 10개가 팔리지 않고서 이것이 5개밖에 안 팔렸다. 5개밖에 안 팔렸는데 13,000원씩 팔게 되면은 이게 하나당 30% 이익을 받지만 안 팔린 게 있으면은 결국은 적자가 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모든 물건에서 이게 다 팔릴 필요는 절대로 없는 것이고 몇 개 항상 안 팔리는 게 있는 것이고, 그러면 그거를 고려해 가지고서 10,000원에 사왔으면 13,000원에 파는 게 아니고 15,000원, 20,000원 이렇게 팔아야지만이 안 팔리는 거를 고려했을 때 수익이 낮게 되는.
네.
그래서 기업들은 이게 원가라고 하지만은 옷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옷이 생산되게 되면 옷이 보통 이제 되게 원가는 되게 싼데 막 뭐 하나에 10만 원 이렇게 판다라고 할 때 왜 그러냐고 하게 되면 안 팔리는 옷이 있는 것이고, 분명히 옷은 사이즈별로 다 만들어야 되는데 만드는 옷이 다 이게 팔린다라고 하게 되면 원가 뭐 청바지 원가 원단 10,000원이면 13,000원씩 팔아도 되는데, 문제는 안 팔리는 폐기해야 되는 게 있고, 그거를 고려해 가지고서 이게 뭐 10,000원, 20,000원짜리 청바지를 10만 원에 팔고 결국은 안 팔리는 것 때문에 그런 가격이 되는데, 30% 이윤에서는 이런 경우에 무조건 10,000원짜리 13,000원짜리만 팔아야 된다.
그렇죠.
근데 안 팔리는 게 있으면은 이거는 망하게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기업가 입장에서 그 수박을 10,000원에 사와가지고서 13,000원에 이거를 13,000원만 받아야 되는데 두 개, 세 개만 안 팔리더라도 이건 적자거든요. 그러면 방법은 그거보다 더 높게 팔면은 이거 잡혀가는 것이고, 두 가지가 있죠. 방법은 원래 그냥 어쨌든 2만 원에 파느냐 아니면은 안 파느냐, 접어버리냐, 둘 중에 하나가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기업가들이 접어버리게 되는 거고요.
그냥 접어버리는.
베네수엘라가 막 약이 없다, 먹을 게 없다라고 하는데 왜 먹을 게 없냐라고 하게 되면은 이게 생산을 뭐 약을 만들어가고 해야지, 뭐 원료를 생산하고 해야 되는데 만들질 않으니까 먹을 거 먹거리나 무슨 뭐 의약품이나 생필품 같은 경우가 이게 만들어지지가 않는 케이스가 되는 것이고, 어쨌든 간에 고기 같은 걸 소 같은 것도 있는 거잖아요. 소 같은 걸 해가지고서 이게 팔려고 하는데 시중 가격이 어쨌든 간에 이게 10,000원이더라고 하게 되면 소고기도 10,000원이 13,000원에 팔아야 되는 거잖아요. 13,000원에 팔아야 되는데 이것이 이게 원가 이 정도다라고 했을 때 30%에 해당되는 이윤만 붙이면 그 가격에 딱 팔아야 되는데, 근데 이게 뭐 암시장 이런 데서는 그냥 고기가 없는 상태잖아요. 고기가 없는 가격이면 가격이 훨씬 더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를 키워가지고서 이것이 소고기를 생산하는 비용에 해당되는 것이 이것이 무슨 뭐 사료값 다 해서 1,000만 원이 든다라고 하게, 소 한 마리 1,000만 원이라고 하게 되면 그럼 얘는 소를 한 마리 키우는데 1,000만 원이 들었으면 1,300만 원에 팔아야 됩니다. 근데 시중 가격 고기가 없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시중 가격은 소 한 마리에 대한 고기가 막 2천만 원, 3천만 원에 팔리는 것이고, 근데 이런 경우에 내가 1,000만 원에 들여서 소고기를 생산했는데 이거를 한 마리 전체를, 근데 이걸 2천만 원, 3천만 원 팔면 잡혀가는 거잖아요.
근데 시중 가격이 2,000원인데 한 마리에 나는 이거를 1,000만 원에 만들었다. 그럼 1,300에 팔아야 되는데 2천만 원짜리를 1,300만 원에 파는 게 너무 아까운 것이고 엄청 손해. 그렇다고 해서 시장 가격에 팔면 잡혀가는 것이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베네수엘라에 팔면은 이게 손해가 되는 거니까 잡혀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외국에 팔게 되는 것이고. 농산물은 어쨌든 농사꾼 항상 있는 거니까 생산은 되지만 그것이 국민들한테 안 가는 문제가 또 생기고.
다 빠져나가는.
네, 빠져나가니까 베네수엘라 국민들은 먹을 게 없는 사태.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뭐 포퓰리즘 정책 때문에 베네수엘라가 망했다 이렇게 되는 케이스도 있지만 그런 것도 분명히 있긴 하지만 그거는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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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부터 그랬고 항상 그런 정책은 항상 있었던 것이고, 가장 중요한 문제는 기업의 이윤을 제한하고 그 이상은 못 팔게 하고 팔면은 잡아가고, 의도는 국민들한테 싼 가격에 물건을 보급한다는 것이 의도였던 것이고요. 목적은 좋죠. 선의 정책이긴 하지만 결국적으로 지금 베네수엘라가 국제적으로 그냥 문제가 되고서 모든 국민들이 그냥 막 몇백만 명, 1년에 몇백만 명이 그 국가를 떠나고.
예. 지금은 이제 문제를 진단을 하고 이제는 수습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까?
그게 <laughs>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게 그런데 정부라는 거가요.
아니에요?
자기가 내가 잘못했다 하고서 정책 방향, 아까 말씀드린 뭐 부산으로 가려고 하는데 알고 보니까 내가 지금 저기 여수로 가고 있었더라.
네.
그럼 방향을 바꿔야 된다고 했는데 정부가 방향을 바꾸는 거는 무지무지하게 힘든 것 같아요.
네.
필요성을 인정하고 한다고 하더라도 결국 자기가 실패했다는 거, 잘못했다는 걸 인정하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 보게 되면은 이게 정책의 방향이 바뀌는 거는 사실 대부분의 국가에서 정권이 바뀌었을 때 이게 바뀌게 되는 거지, 정권이 그대로인 상태에서는 아무리 문제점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이게 방향 바꾸는 케이스는 이게 상당히 이게 힘든 것 같습니다.
베네수엘라도 지금
베네수엘라도 이게 정권이 바뀌지 않는 한은 이게 계속 가지 않을까라고 하는 거고, 개인적으로는 이게 뭐 민주주의가 하는 것이 어떤 점에서 좋냐라고 하게 되면 마오쩌둥 같은 케이스에서도 마오쩌둥 옛날 문화 대혁명 어쩌고 막 이런 정권 했을 때 중국인들도 그게 문제가 있다고 보지만 언제 그게 바뀌어지냐라고 하게 되면 마오쩌둥이 죽고 덩샤오핑이 새로운 정권이 들어설 때 이게 방향이 바뀌는 거고요. 정부는 이게 자기가 잘못했다는 걸 인정하는 거가 상당히 힘든 거가 되는 거고, 그래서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에도 문제가 있고 막 뭐라 뭐라 그러지만 마두로 정권 같은 케이스에서는 자기가 잘못했다라고 인정하지 않는 것이고, 왜 이게 힘들게 됐냐라고 하게 되면 이 미국이 이게 봉쇄를 해가지고서 자기가 의약품이 부족하면 보내주면 되는 거잖아요. 이게 베네수엘라에서 의약품이 모자라다, 모자라게 되면 미국이 지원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보내주면 되는, 주변 국가에서 도와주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안 도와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안 도와주는 이게 미국 때문이다 이렇게 되는 거, 그렇게 이게 해석을 하는 거지. 아, 이게 제가 잘못해가지고서 이렇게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되지는 <laughs> 않는 거더라고요. 일단 규제나 경제 이쪽에서는 일단 가격 규제는 전부 다 안 좋다고 봅니다.
아, 그래요?
<laughs> 근데 이제 가격 규제는 전 세계에서 많이 하잖아요. 많이 하는데 아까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균형 가격이 있습니다. 균형 가격이 있으면 균형 가격과 비슷하게 그 최저 가격이든 뭐든 간에 만드는 것이고, 그러면은 정부가 들어와서 이렇게 보호한다라고 하는 명분도 챙기는 것이고, 실질적으로 이것이 경제에 영향도 미치지 않게 되면서 충격도 주지 않고 부작용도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어쨌든 정부는 뭔가 이거를 하고 있다는 느낌까지 주는 거. 그것이 이제 균형 가격하고 이거를 비슷하게 만들면 이제 그런 효과가 있는 거거든요. 분양가 상한제를 정말로 그냥 뭐 균형 가격과 비슷하게 한다거나 또 높게 하거나 그러면 문제가 없는데, 분양가 상한제도 우리나라도 이게 옛날 몇십 년 전에 분명히 했지 않습니까? 분명히. 그리고서 그때 분양가 상한제를 폐지하게 된 이유가 분양가 상한제를 해가지고서 정말로 이게 주거 안정, 보호, 한정, 보호성 가격을 싸게 하고 이렇지가 않았다고 이게 판단되기 때문에 그 당시 이거를 폐지를 했던 거고요. 그런데 지금 이제 다시 분양가 상한제를 다시 도입을 해가지고서 강력하게 한다라고 하는 것은 아까 되게 벤치마킹, 과거의 정책에 해당되는 것에서 그때 왜 분양가 상한제를 이게 안 하게 되고 폐지하게 됐고 그때 문제점이 뭔지에 해당되는 거를 그거를 지금 이게 하면서 파악을 하고서 그걸 보완책으로서 분양가 상한제 정책이 만들어지느냐, 그런 건 아닌 것 같은 것이고, 그냥 가격이 분양가가 계속 오르는 것이 문제가 되니까 그냥 분양가를 이상 올라가지 못하게 한다라고 하는 건데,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린 균형 가격과 비슷하게 하면 차라리 문제가 없는데 지금 정부나 이쪽 부동산 정책에서 의도는 그게 아니고요.
낮게.
예, 낮게 하는 게 목적인 것이고, 그러니까 예전에 분양가 상한제를 그렇게 했을 때의 문제점이 다시 또 그대로 또 발생한다고 봐야겠죠. 분양가 상한제 지키는 건 사실 어렵지 않고요. 그냥 품질 낮추면 되는 거니까, 사실 품질을 확 낮추면 되는 거니까. 옛날에 그냥 성냥갑 아파트 해당되는 거, 그냥 모든 집이 다 똑같고 구조가 똑같고 모든 아파트 단지가 똑같고, 예, 닭장 같은 집 그런 아파트를 만든다고 분양가 상한제를 하게 되면 결국 그런 아파트가 만들어지게 되는 건데, 그게 과연 좋은 거냐?
닭장같이.
좋은 거라고 하게 되면 그때까지 계속 유지되지 않았을까 하는 건데, 그 당시 워낙 문제가 많았고 한계가 있기 때문에 폐지된 거라고 보여집니다. 전에 어땠냐라고 하는 거를 고려하지 않고서 그냥 어쨌든 간에 가격 낮추는 거 이것만 고려되는 게 아닌가라는 좀 한계가 좀 있죠.
일단 가격에 대해 포커스가 맞춰져 있으면 뭔가 항상 좀 문제가 생기는군요.
가격 통제로 하게 되면은 항상 뭔가가 이게 예.
분야를 막론하고 최저임금도 그렇고 분양가 상한제, 퓨즈님들도 마찬가지고.
가격을 건드리면은 뭔가 이제 문제가 이제 생긴다고 보죠.
최성락 병장님, 이름만 보고 설마 했는데 들어와 보니 정말이네요. 깜놀. 평택에서 24년 전에 군생활했던 1인이라고? 이우진님이라고 아세요?
<laughs> 예, 맞습니다.
같은 분대에 있으셨나요? 기억나세요?
반갑네요. 평택부대에서 얘기하는 거.
라이브에서 이렇게 또 만나게 되시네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24년 만에 만나신 거 아닙니까?
<laughs> 이거 반갑네요. 여기서 이렇게.
네.
사실은 몇 년 전에, 2년 전인가요? 그러니까 제가 책 하는 걸 보고서 그 당시 군수 했던 애가 연락을 왔더라고요.
네.
그때도 되게 반가워한 적이 있었는데, 이런 거 계기로 해가지고서 군대에서 있던 분들 두 번째로 만나게 되네요.
네.